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제가 지난 메가 헬가 전에서 격투 타입을 제대로 강화시키지 못하고 때려서 망했던 기억이 아직도 좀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이번에 설욕전을 하고자 레지락 솔플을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괴력몬들은 모두 레벨 40까지 풀강화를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지난번과 같은 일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랬고요. 비번방으로 입장을 해줬고요. 세팅은 격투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조금 불안한데요. 할 수 있는 만큼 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레지락 같은 경우에는 5개 정도는 있어야 안정권에 들면서 깰 수가 있거든요. 날씨 부스트가 있으니까 그거 하나 믿고, 아, 벌써 10초 남았어. 얘 뭐야? 왜 피가 왜 이거 피 안 채워놨어? 아, 어제 레지아이스 깰 때 쓰고 피 안 채운 것 같은데? 야, 이건 생각도 못했다 진짜. 그래도 본부캐에 노보청이 있으니까 그거 하나 믿고 일단 때려보도록 할게요. 스톤 엣지군요. 스톤 엣지 조금 아프긴 하죠. 확실히 날씨 부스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피가 5분의 1 정도 다른 것 같아요. 간당간당 하겠네요. 우리 루카리오 출격했습니다. 역시 파동탄 스킬 장난이 아니죠? 피가 반절 조금 넘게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제발 이 속도로만 그대로 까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170초대인데 반절에 돌입을 했습니다. 안정권에 지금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강화시켜온 보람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CP가 비슷해서 후반부까지 딜량은 일정하게 들어가고 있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1초를 다 돼가고 있고요. 피는 이제 3분의 1 정도 남았습니다. 피해서 때리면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제가 피하는 걸 솔직히 잘 못합니다. 스킬을 보고 딱 피하면 되는데 제가 그런 거는 잘 캐치를 못하더라고요. 네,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아, 쉽지 않겠는데? 보통 7, 80초 남았을 때 이 정도 피양이어야 좀 될 것 같은데 곧 있으면 본캐 부캐 다 죽을 거란 말이에요. 어라? 무심코 들고 온 강철이 생각보다 데미지를 잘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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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오, yes! 와! 와, 이거 솔직히 못할 줄 알았는데? 우와! 아, 여러분 저 진짜 실패할 줄 알았어요. 아, 얘가 격투로 들고 와도 되지만 강철이 의외로 한몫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와, 되게 뿌듯하면서도 신기한데요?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아, 역시 방송각을 몰라요. 이렇지가 않았지만 와, 된 게 어디예요 진짜. 이거 던지면서 느껴본 건데 레지락이나 레지스틸이나 레지아이스나 원 크기, 원 위치 다 얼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셋 중에 어느 하나를 해도 던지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었습니다. 참고로 얘 100은 얼마인지 모릅니다. 끝나고 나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셋 다 꽝. <laughs> 그래도 깨서 다행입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